안녕하세요. 양수경 원장입니다. 오늘은 발목 부종이 많이 생기시는 분들께 좋은 동작 알려드릴게요. 자, 부종이 우선 많이 생기시는 분들은 발목 관절에서 할 수 있는 기능들을 잘 쓰지 못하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이 각각의 발목에서 쓸 수 있는 관절 기능들을 한번 알아보고 그 기능에 대해서 움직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목은 지금 발 안쪽으로 당김 상태, 또 까치발을 해서 밀어내는 상태, 그리고 안쪽으로 돌아가는 거, 자, 바깥쪽으로 돌아가는 상태, 그리고 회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회전의 움직임을 같이 가져갈 수 있도록 움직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수건도 좋고요. 어떤 옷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긴 허리 벨트 같은 것도 괜찮으시고요. 그래서 요거를 발가락으로 5개를 자, 다 눌러주세요. 처음에는 가볍게 움직임을 만들어서요. 몸통에는 힘을 잘 실어주신 상태에서 요게 이제 뒷발이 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꽉 5개를 펼쳐서 눌러 놓으신 상태에서 허리 벨트를 몸 안쪽으로 살짝 당겨주신 상태에서 까치발을 들어주세요. 까치발을 들었을 때 자, 발이 떨어지지 않도록 5개를 모두 눌러주시고 내립니다. 다시 뒤꿈치에서부터 누른 상태로 올리세요. 반대쪽에 있는 뒤꿈치가 들릴 만큼까지 진행을 해주시고 마셨다가 셋, 후. 이때 힘이 꼭 들어가지셔야 됩니다. 넷, 후. 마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앞발 신경 쓰지 마시고 구부려져도 좋고요. 뒤꿈치가 들리셔도 좋습니다. 뒷발에만 집중을 하실게요. 자, 그리고 허리로 꺾어 들어가지만 않게 잘 조정을 해 주실게요. 여덟, 아홉, 높게 들되 떨어지지 않게만. 10번째, 힘이 아킬레스건에서 빠지지 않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무릎뼈를 돌리고 안쪽으로 움직임을 이렇게 담배를 피고 담배를 꾹꾹 이렇게 지지는 것처럼, 물론 담배를 안 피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그 움직임을 따라해 보실 거예요. 왔다 갔다. 그리고 뒤꿈치를 내린 상태에서 왔다 갔다. 자, 그리고요, 벨트를요, 종아리 쪽에 한번 감으세요. 그리고 이 다리뼈를 안으로 돌리고 발은 바깥쪽으로. 하나, 둘, 셋. 여기는 안으로 내가 손으로 잡으셔도 좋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그리고 자, 벨트를요, 요렇게 맨 상태에서 이제 앞쪽으로 이동을 하셔서 하나, 그리고 벨트를 밀어내세요. 다시 둘, 힘 주시면서 갈 거예요. 마시고 벨트 밀어내고 뒤꿈치 종아리가 스트레칭이 일어나도록 마시고 후, 넷, 마시고 굳은 살이 있는 부분 쪽에 다섯, 마셨다가 여섯, 자, 마셨다가 일곱, 마시고 여덟, 자, 마시고 아홉, 자, 마지막 열, 둘, 셋, 다섯. 좋습니다. 자, 이번엔 아까는 까치발이 든 상태에서 움직였죠? 지금은 발목을 당긴 상태에서 바깥쪽 갔다가 안쪽 갔다, 바깥쪽 갔다, 안쪽 갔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발바닥에 힘이 들어가시셔야 됩니다. 열. 자, 그리고 요 반대쪽에 까치발을 든 상태에서 왔다 갔다 힘을 살짝 주고 움직일게요. 대신 떨어지지 않게 발가락 모두 누른 상태에서 갑니다. 다섯, 여섯, 일곱, 고관절에서 움직이고요. 여덟, 아홉, 발목 관절에서도 살짝 돌아가는 느낌이 있게끔. 아홉, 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반대쪽도 한번 들어가실 거예요. 자, 이렇게 끝쪽에다가 발가락을 대주시고 자, 벨트를 동여 매신 상태에서 자, 이 발이 뒤로 가게 해주실게요. 자, 발가락 꾹 눌러. 자, 까치발을 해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다섯. 아킬레스건에 힘이 살아있어야 됩니다. 여섯, 일곱, 발등 앞쪽이 늘어나게끔 만들면서 힘은 들어가도록. 여덟, 다시 아홉, 마지막 열. 좋습니다. 자, 앞으로 오셔서 까치발 상태에서 자, 담뱃불 지지기 왔다 갔다 움직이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꿈치 내려놓은 상태에서도 앞쪽을 누른 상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까치발 상태에서 움직였다면 이번에는 발을 몸 안쪽으로, 이거를 dorsiflexion이라고 합니다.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지만 당기는 상태의 움직임을 만들어 주시고, 자, 앞발에서 힘 후 당길 거예요. 그리고 벨트를 발의 힘으로 밀어내세요. 다시 내렸다가요. 가볍게 다시 당기는 힘. 자, 종아리가 늘어나는 힘을 갖도록 하세요. 마시고 셋. 자, 마시고 넷. 자, 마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마시고 일곱. 마시고 여덟. 다시 아홉. 힘 마지막입니다. 열. 좋아요. 요거 그대로 누르셔서 다시 앞으로 뒤로 왔다 갔다 반복을 해주시고, 다섯, 여섯, 일곱, 발 엄지가 눌러져 있으셔야 됩니다. 여덟, 아홉, 열. 자, 안쪽. 자, 요거를 조금 더 안으로 갖고 가게 하셔서, 자, 약간의 아치 방향입니다. 바깥쪽으로 이동했다가 안쪽으로 이동했다. 바깥쪽, 안쪽. 안쪽은 너무 과도하게 무너지지 않도록 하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자, 발의 느낌 한번 느껴보세요. 자, 지금 이렇게 발목 관절의 움직임들을 모두 가져가 봤습니다. 자, 좀 시원하신가요? 자, 한번 걸어보기도 하시고요. 움직임을 만들어 보시면, 자, 발목에 부종이 빠져 있기도 하고 굉장히 가벼워진 느낌 있으실 겁니다. 부종이 있다면 지금 제가 알려드린 동작을 매일같이 진행을 하시고 항상 건강한 걸음으로 외부에서도 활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